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은 2025년 을사년에 범띠분들이죠.
네.
호랑이띠 나이별로 말씀 부탁드립니다.
네. 첫 번째로 28살 무인생분들. 이분들은 처음에 딱 들어오는 게 우울하대. 그리고 뭐 신중할 일이 계속 있나 봐. 신중하고 또 신중하고 하고, 이번 이상하게 마음이 자꾸 공허하다라는 마음이 조금 있는 것 같아. 이분들은 조금 마음을 못 잡을 시기? 마음을 자꾸 못 잡는, 그러니까 자꾸 내가 붕 떠 있다, 붕 떠 있다?
음,
뭐가 해결이 잘 안 난다? 라는 거의 좀 결정의 그 길에 서 있는 사람들이 많은 것 같아.
음,
근데 그런 시기기도 해. 을사년이라고 하는데 이분들이 잘 풀렸으면 좋겠는데 올해 조금 힘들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
음,
응, 나는. 그래서 28살 무인생분들은 내가 사실 좀, 아, 이게 좋지가 않네 라는 거?
음,
근데 이거는 누구나 다 포함이 되는 건 아닌 거잖아. 그냥 대중적으로 봤을 때 조금 우울하고 신중하고 만약에 속 우울증이나 그냥 공허한 마음, 그리고 신중할 그 시기들.
네네.
응, 그래서 나는 이렇게 보였어요.
음, 음.
응. 그리고 43 병인생분들. 그냥 웃기다.
왜요? <laughs>
으쌰으쌰 해야 된대.
어,
준비운동의 시기래. 그러니까 준비운동.
어,
준비운동 하고 나면은 뭐를 해, 우리가. 준비운동 하고 나서 뭘 하냐고.
운동해야죠, 운동.
그러니까 준비운동을 이제 몸을 풀고 나 이제 본격적이게 이제 하잖아.
본격적인 운동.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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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런 시기. 그래서 준비운동의 시간. 애기씨가 그래. 준비운동의 시간.
어,
새로운 도전을 하실 사람들도 되게 많고, 움직일 때는 조금 많이 움직이시래. 주저하지 말고. 그러니까 고민해서 만약에 올해에 있었더라면 을사년에는 이제 준비운동을 이제 시작을 하고 이제 펼칠 때라고 하니, 나는 이 분들은 그냥 응원하는 띠라고 봐.
음, 네네.
병인생분들.
뭘 준비를 해야 되는 그런,
그러니까는 나쁜 거는 아니죠.
그쵸.
대체적으로 봤을 땐 좋은 거지. 내 사람이 인연의 배우자도 들어오니까 그것도 좋은 거니까.
음, 음,
그래도 준비 운동이라고 하면 모든 거에 다 속해 있는 것 같아. 그러니까 열심히 화이팅!
네네.
그리고 52세 갑인생분들. 이분들은 자리를 잡는데 자리 잡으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아. 근데 이 범띠들이 좀 강하잖아. 이 범띠분들이 장사하시는 분들이 많거든? 사업하시거나?
음,
근데 이런 분들은 좀 자리 잡는 것 같아.
어,
그리고 복잡했던 일이 조금 해결이 된대.
음,
근데 제일 무서운 건 뭔 줄 알아?
뭐예요?
이분들은 자만하면 안 돼. 자만하는 순간 다 무너져.
음,
그래서 항상 늘 내가 그냥 살면서 다 열심히 해야 되고, 그냥 초심을 잃지 말아야 되고, 내가 처음 마음가짐 그대로 가야지 자만했다가는 하락세야.
음, 어,
응.
그렇게 나와요.
네네.
그리고 64세 임인생분들. 이분들은 사람 조심하재. 귀가 조금 많이 열려있는 시기인 것 같아. 사람에게 이제 혹하지 말고 그 꼬임에 넘어가지 말고 악마의 속삭임이라고 하잖아.
음, 음,
그런 것들 조금 조심은 하셔야 되고 이분들 금전관리도 잘 하셔야 되고 부부 관계도 조심하셔야 돼. 아무리 내 배우자가 오래 사시고 뭐 20년을 살고 30년을 살았어도 어쨌든 조심할 부분은 좀 조심하자. 그래야 집안에 탈이 안 나고 조금 시끄러운 일들이 생기는 게 많으니까 이런 얘기를 하는 것 같아. 그래야 내가 조금 참아야 불을 지르지 않는 거지. 불심을 자꾸 줄이는 거지.
음,
그래서 이분들은 서로 예민한 시기니까는 결혼해서 배우자분들이 있다고 하면은 이 시기에는 서로 조금 존중해주고 조금 놔줘야 되고 조금 풀어줘야 되는 시기래.
네.
그렇게 나오네요.
음, 음.
또 끝났어. 임인생 끝났잖아. 또 있어? 응.
범띠분들 운기가 별로 썩 좋지 않은 것 같은데.
이 범띠들이 나는 대단하면서도 또 어떻게 보면은 아까 말한 것처럼 자만하면 또 내려가는 게 있어. 근데 내가 대중적으로 봤을 때 이 범띠들은 좀 이렇게 기고만장한 분들이 많아. 그리고 성공한 분들도 많아.
음,
근데 그게 거의 사업 쪽으로.
음, 음.
금전 수단이나, 왜냐면 머리가 좋거든. 수단이 빨라. 근데 이게 꽤 자꾸 넘어가면은 이제 뭐 아니면 도가 나 범띠지 않을까 생각해. 응.
네네. 좀 보시고 조심할 부분은 조심하셔가지고 내년 한 해를 잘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